안녕하세요. 업타운홈 채널 박은비입니다. 서울을 단숨에 가치를 품 안에 한탄강 조망권까지 품은 아파트 일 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가 이 잔여 세대를 선착순 동호수 지정 계약 중입니다. 단지는 비규제 지역에 들어서는 데다 교통, 교육, 자연환경 등 이 풍부한 인프라는 물론 우수한 상품성까지 갖추고 있어 매력이 높은 단지입니다. 중도금은 전액 무이자로 진행됩니다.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경기도 연천군 전곡읍 전곡리 일원에 위치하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십사 층, 최고 이십칠 층, 열 개 동, 전용 면적은 육십오에서 이백이십 제곱미터로 이 다양한 타입이 마련되어 있으며 총 팔백사십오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천백삼십팔 대로 넉넉하고 넓은 주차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서울은 더 빠르게, 생활은 더 특별하게 일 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를 알아볼까요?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남향 위주의 동배치로 채광과 일조권을 극대화했고 한탄강 조망이 가능해 쾌적한 주거 환경을 갖췄습니다. 포베이 구조로 우수한 개방감은 물론 집안 곳곳에는 드레스룸, 팬트리 등 공간 활용도를 높이는 특화 설계도 적용됐습니다. 또한 단지 내로는 잔디광장, 스토리가든, 리멤버가든 등 다양한 조경시설이 설치돼 있으며 주민 운동시설, 돌봄센터 등 다채로운 커뮤니티도 마련될 계획입니다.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는 교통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우선 삼 번 국도 우회도로 서울, 양주, 연천 고속도로를 통한 인근 지역 접근성이 아주 높습니다. 단지 가까이 일 호선 전곡역이 이십이 년 말 개통 예정이며 지티엑스 신호선도 연장 개통 예정입니다. 이렇게 앞으로 교통 인프라가 개선되면서 향후 미래 가치까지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종 생활 인프라도 뛰어납니다. 한탄강 주변 근린공원 등 다양한 자연환경과 문화시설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국공립 어린이집이 예정되어 있으며 이 전곡초, 전곡중, 전곡고도 아주 가깝기 때문에 우수한 교육 환경 또한 자랑합니다. 특히 연천군 전곡읍은 농어촌 특별 전형의 이점까지 누리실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일 호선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육십오 타입 앞에 나와 있는데요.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유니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가 현관이고요. 양옆으로는 지금 신발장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좀 열어보시면은 신발장이 아래에서 위까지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도 신발장이고요. 반대편도 보시면요. 지금 이렇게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뿐만 아니라 또 열었을 때 이렇게 어, 보시면은 에어 브러쉬도 설치되어 있고 천장에는 에어 샤워기까지 있기 때문에 밖에서 먼지 한번 털어내고 들어가시기 좋겠죠. 그리고 또 아래 보면은 일상화 넣을 수 있도록 공간을 띄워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또 들어가 볼 텐데요. 먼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열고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에 보시면은 제 옆으로 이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 보시면은 지금 여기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 공용 욕실답게 욕조가 들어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옆에는 이렇게 침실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 벽체를 치면은 방을 두 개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지금은 하나로 크게 넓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놨는데요. 위에 보시면은 지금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요. 앞에는 또 붙박이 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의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아래 위 넣으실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아래 또 수납장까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보시면요. 쭉 나와서 볼게요. 옆에 이렇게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주방 팬트리처럼 쓰실 수도 있고 수납 공간으로 쓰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 안에 공간이 지금 되게 넓어요. 그래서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청소기 같은 것도 넣어두실 수 있고요. 뭐 아니면 캐리어 같은 거 넣어두실 수 있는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수납할 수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해 둘 수 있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또 안쪽으로 들어가면요. 다음은 거실인데요. 지금 거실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 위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여기 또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리고 또 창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제 조망권 확보까지 가능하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대리석 타일로 되어 있고요. 또 천장고도 다른 데보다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개방감도 우물천정이 있지만은 더 좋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에 한번 볼게요. 와, 여기는 주방인데요. 주방 먼저 이렇게 사 인용 식탁 들어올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이쪽 보시면은 지금 냉장고 들어올 수 있는 자리, 그리고 위에는 수납장, 상부장도 있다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옆에 보시면요. 여기는 이렇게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또 준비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아래쪽도 지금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많고요. 반대편도 보시면은 이렇게 광파 오븐도 들어와 있고 인덕션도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또 쭉 가볼게요.
이쪽은 지금 이렇게 실외기실 넓게 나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소개 안 해드린 공간이 있는데요. 이쪽 안쪽에는 지금 다용도실이 마련되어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렇게 건조기랑 세탁기 들어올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이쪽에는 선반 있는 자리까지 있고 또 여기는 지금 창까지 나 있기 때문에요. 환기도 가능하다는 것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까지 살펴봤는데요. 안방을 또 안 볼 수가 없잖아요. 안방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자, 이쪽이 안방이고요. 지금 이 인용 침대 들어올 수 있을 만큼 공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여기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된 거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안방에 또 빠질 수 없는 공간이 있겠죠. 자, 드레스룸입니다. 한번 안쪽 들어가서 볼 텐데요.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제가 안쪽으로 들어왔을 때 여기까지 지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자 옷, 남자 옷 넣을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사계절 옷 넣어도 넉넉할 만큼 공간이 굉장히 넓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파우더룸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이렇게 조명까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거울 여셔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도 수납장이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부 욕실이 있겠죠. 자, 부부 욕실 들어오시면요. 지금 샤워 부스 설치되어 있어서 물 튀는 것도 방지되고요. 이쪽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달려있는 거, 샤워기가 달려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거울이 양옆으로 달려있는데 여시면은 수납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일 호선 전곡역 이 제일풍경채 리버파크 팔십사 에이 타입인데요. 육십오 타입보다는 조금 더 넓으니까 또 안이 어떻게 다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현관이고요. 어, 육십오 타입이랑은 조금 다른 게 현관에 현관 팬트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 여시면은요, 이렇게 공간 정말 많고요. 현관 팬트리에는 이제 뭐 운동기구라던가 이렇게 골프백 같은 거 넣어두시면 나갈 때 들고 가기 편하시겠죠? 그리고 반대편은 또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요. 자, 아래부터 위까지 신발 넣을 수 있는 공간 충분하고요. 이쪽 열어보시면은 또 에어샤워기랑 이렇게 에어브러쉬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밖에서 먼지 한번 털고 들어가시면 훨씬 편리하겠죠. 그리고 아래는 여기도 이렇게 일상화 넣을 수 있게 공간을 띄워놨기 때문에요. 깔끔하게 정리해 놓으실 수가 있다는 게 여기에 또 장점이겠네요. 자, 이렇게 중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제 오른편에 공용 욕실이 먼저 준비되어 있고요. 공용 욕실 보시면은 지금 욕조 있고요. 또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된 이 거울이 달려 있고요. 깔끔하게 전기 콘센트 들어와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에 한번 또 들어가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침실인데요. 자, 여기는 아이방으로 꾸며놨고요. 책상과 또 침대가 들어올 수 있을 만큼 공간 넉넉하고 위에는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맞은편에는 붙박이장, 붙박이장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옷 정리해둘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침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오시면은 두 번째 침실입니다. 지금 여기는 서재처럼 꾸며놨거든요. 그래서 책상과 또 이렇게 선반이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위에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육오 타입에서 본 것처럼 여기도 이 벽체를 허물고 큰 방으로 사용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자녀가 많으신 분들은 이렇게 따로 사용하셔도 되고, 또 자녀가 없거나 크게 사용하시고 싶으면은 벽체를 없이 사용하셔도 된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지금 넓은 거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시면 여기도 창이 크기 때문에 조망권 확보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또 시스템 에어컨이 있고요. 여기도 천장고 이십 센티미터 지금 높기 때문에 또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 확실히 좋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벽 지금 대형 아트 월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거든요. 이렇게 선택하실 수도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네요. 다음은 주방입니다. 자, 주방 보시면요. 지금 육 인용 식탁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뒤로는 이렇게 일자형으로 아일랜드 식탁이랑 주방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부님들 왔다 갔다 하시기에 동선 굉장히 편리하고요. 또 옆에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자, 열어볼게요. 와, 여기 지금 주방 팬트리거든요. 그래서 안에다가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해 놓으실 수 있다는 것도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요, 자, 안쪽에 실외기실 준비되어 있고요. 공간 이렇게 있는 거 한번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또 보시면은 여기 사각 싱크볼 들어와 있고요. 깔끔하게 물 튀지 않게 설거지 하실 수 있고 사각 싱크볼 굉장히 세련된 거 들어와 있는 거 보실 수 있어요. 안쪽에는 또 이렇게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고요. 인덕션 올라와 있고요. 렌지후드 들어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입니다. 건조기, 세탁기 들어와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선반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쭉 나가서 이제 또 안방 쪽으로 가볼 텐데요. 가시기 전에 여기 지금 수납장 보이시죠? 자, 수납. 그리고 여기 이렇게 냉장고 들어올 수 있는 공간, 또 위에 상부에 수납장 있는 것까지 볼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안방입니다. 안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와, 안방 진짜 넓은데요. 여기 이 인용 침대 들어와 있고요. 공간이 여기도 굉장히 많이 남거든요. 그만큼 안방이 넓다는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위에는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안방 봤으니까 여기도 또 드레스룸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드레스룸이 굉장히 깊거든요. 안쪽까지 이렇게. 그리고 또 창이 달려있기 때문에 환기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쭉 나와서 보시면은 여기도 지금 파우더장 설치되어 있고요. 열어보시면은 자, 수납 깔끔하게 할 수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부부 욕실 살펴볼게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샤워 부스 들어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닫고 사용하시면은 이렇게 물 튀는 거, 밖으로 튀는 거 방지가 되고요. 위에는 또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달려있는 것도 볼 수가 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거울이 달려있는데 여시면은 수납 깔끔하게 하실 수 있는 것도 살펴볼 수가 있겠네요. 지금까지 서울은 더 빠르게, 생활은 더 특별하게 전곡역 제일풍경채 리버파크를 알아봤습니다. 이 비규제 지역에 들어서는 만큼 투자 여건이 좋고 교통, 교육, 자연 등 풍부한 인프라와 상품성까지 갖추고 있어 실거주 여건도 좋아 앞으로 남은 잔여 세대도 빠르게 마감될 것 같습니다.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한 안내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아래 나가는 대표번호를 통해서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업타운홈 채널 박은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